자, 오늘의 눈바디. 오늘 아침 식빵 2장이랑 피넛버터 한 숟갈, 오이, 계란 하나 이렇게 해서 먹고 운동 가겠습니다. 자, 오늘 또 스트레칭 해주고 하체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하체하는 날. 친구 스쿼트 자세 일단 먼저 보고 어떻게 하는지 잘 되새기면서 저도 진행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하면 할수록 는다기보다는 제 자세를 뭔가 점점 알게 돼가고 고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맨날 마지막에 풀업 하는데 <laughs> 말하잖아요. 저 밑에 대고 하거든요. 안 대고 맨몸으로 하면 이렇게 꿈틀꿈틀거리기만 해요. 한 개도 못해요. 그래서 밴드 걸어주고 이렇게라도 버티면서 점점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맨몸으로도 한 개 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오늘 웨이트 끝. 한 1시간 밖에 안 했는데 그래도 최대한 알차게 했어요. 자, 오늘 점심 현미밥, 멸치볶음, 오이, 고추, 소고기, 계란 2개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우, 더워 죽겠다. 이제 밥을 자주 먹어야겠어요. 근손실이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조금씩 자주 여러 끼를 나눠서 먹는 게 흡수나 이런 게 소화에 더 좋대요. 그래야 근손실이 안 난대요. 물론 운동량도 중요하지만. 오늘 저녁은 건강하지 못합니다. 밥 한 공기랑 소찌개 먹었습니다. 소찌개. 국물은 최대한 안 먹으려고 했는데 자제했고요. 타임스 제로 4칼로리입니다. 오늘 또 운동 나왔습니다. 선선하구만. 여러분, 구독자 1000명입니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1000분이 될 수 있을 줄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로 하다 보니까 되네요. 제가 제일 못했던 게 꾸준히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꾸준한 게 무서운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동 완료. 4.71km, 페이스 7분 40초, 칼로리 481. Keep going. 자, 오늘 팔굽혀펴기 40개 하겠습니다.
둘, 셋, 일곱, 아홉, 둘, 셋, 여덟, 아홉, 둘, 셋, 아홉, 열.
오늘의 눈바디. 자, 오늘 아침 계란 후라이 2개, 오이, 식빵 2장, 땅콩버터 한 숟갈 이렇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쉬는 날입니다. 김어디. 요즘은 수면의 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고 그만큼 이렇게 에너지 소모를 하면 그걸 회복할 시간이 확실히 주어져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좀 잠이 줄었거든요, 평소보다. 확실히 피곤하네요. 뭔가 의욕도 주는 것 같고 그러네요.
상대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초등학교입니다.
여기 어디냐? 포항 죽도시장 수제비 골목입니다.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메뉴는 수제비, 칼제비, 칼국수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먹는 느낌입니다. 죽이죠? 야외의 맛. 자, 오늘 그래서 점심은 칼제비 먹었습니다. 칼제비, 칼국수랑 수제비랑 섞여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먹고 김밥이랑 튀김 있었는데 튀김 한 3개만 먹었습니다. 김밥 안 먹고. 저녁은 여기 보이시는 만두 2개랑 반찬이랑 밥 한 공기랑 삼겹살 먹었습니다. 돼지갈비도 조금 먹었습니다. 오늘 또 저녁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지금 바지가 주머니가 없는 수영복 바지거든요. 그래서 이 휴대폰을 넣고 달릴 수가 없어요. 오늘 친구랑 같이 뛰거든요. 친구랑 같이 뛰고 오겠습니다. 러닝 완료. 이번에 5km 뛰었는데 2.5km, 2.5km 나눠서 한 번밖에 안 쉬었습니다. Keep going. 하이트 제로입니다. 알코올 제로, 칼로리 제로, 슈가 제로입니다. 요거 시원하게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짠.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근데 이게 탄산이 더 센 것 같아. 오늘은 아침 안 먹고 바로 운동 가겠습니다. 오늘은 2일 쉬는 날이어서 운동을 빨리 하고 친구들이랑 계곡을 가기로 했습니다. 아유, 많다 많아 짐이. 자, 바로 헬스장 가서 몸 풀고 운동 시작했습니다. 저는 짐 챙기느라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많이는 못했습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하는 날이라서 바로 머신으로 시작했고요. 그리고 덤벨 프레스 그것도 계속했는데, 오늘 놀러 가는 거 생각하니까 운동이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들떠가지고. 하여튼 그리고 딥스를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던데요. 어깨가 빠질 것 같더라고요. 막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원래 어깨에 힘이 없어서 그런가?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하고 풀업도 3세트 정도 하고 끝냈습니다. 액션 가면 프로틴 친구가 줬습니다. 요거 먹고 장 보고 바로 가겠습니다.
양배. 아, 팔 있었다.
자, 장 보고 바로 가서 소고기 구워 먹었습니다. 소고기랑 밥 먹고 바로 물놀이부터 했습니다. 물 온도도 괜찮고 좋더라고요. 고기 다 먹고 유산소 하고 있습니다. 유산소. 유산소 맞잖아요, 수영. 저기서 다이빙도 하고 있고. 여기 좋습니다. 여기가 포항의 옥계 계곡 근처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레전드죠. 이렇게 먹고 갔습니다. 좀 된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건 좀 너무하다 인간적으로. 하여튼 이렇게 물놀이 하고 바로 삼겹살, 이번엔 돼지고기 구워 먹었습니다. 밥은 없이 그냥 뭐 고추랑 뭐 이렇게 와사비랑 해서 먹었습니다. 와, 진짜 죽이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laughs> 신라면을 먹었습니다. 신라면 아우 맛있어서 한 봉지 조금 넘게 먹었습니다.
저는 92요. 같이 90년대.
씻고 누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먹기도 많이 먹었고 놀기도 너무 일하는 것보다 더 빡세게 놀아가지고 조금 피곤하네요. 그래서 오늘 먹은 게 보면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점심에 운동하고 계곡 가서 소고기랑 밥 반 공기 그렇게 먹었고, 그리고 물놀이하고 돼지고기 저는 한 200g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돼지고기만 먹었다. 밥이 없었으니까 돼지고기 먹고 그 다음 라면을 먹었잖아요. 라면을 그래도 한 개 반 정도는 먹었어요. 제가 꽤 많이 먹었어요. 아, 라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왔는데 그렇게 먹고 왔는데 지금 밥을 또 먹어야 될지 그걸 모르겠네요. 근데 역시 이렇게 방에서 씻고 에어컨 틀고 유튜브 보는 게 진짜 짱입니다. 휴가나 물놀이 이런 것도 한두 번이지. 맞죠? 인정? 뭐 좀 더 먹을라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오늘 좀 골고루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냥 탄산수만 마시고 끝내겠습니다. 킵 고잉. 자, 오늘의 눈바디. 자, 오늘 첫 끼 식빵 2장, 땅콩버터 100%, 그리고 오이, 계란 후라이 2개 이렇게 해서 먹고 빨리 운동 갔다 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등하는 날이어서 턱걸이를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자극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arm pulldown 했습니다. 아직 자세가 많이 엉성한데 그래도 조금씩 무게를 낮추면서 하다 보니까 자극점을 좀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seated row 한 3세트 하고요. 그리고 lat pulldown 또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바벨 로우 했는데 요거는 하다가 그 PT쌤이 잠깐 봐주셔가지고 그래도 좀 자세 괜찮게 했습니다. 어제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얼굴이 팅팅 부었어요. 어깨가 진짜 좁긴 좁습니다. 제가 어깨 운동이랑 등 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개 어조비예요, 어조비. 오늘 웨이트 끝.
나 향수 사줘.
아가리에. 자, 오늘 밥 현미밥 한 공기 정도, 계란 후라이 2개, 그리고 돼지 불고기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자꾸 저한테 향수 사달라고 이상한 소리 합니다. 아, 더워라. 아, 근데 빨리 끄면 안 돼. 나 진짜 너무 더워.
아, 닦을게. 털어줄게.
선풍기 좀. 너무 더워. 어우. 습하나? 간장 돼지 불고기잖아요. 간장에 분명히 당이 있을 거란 말이죠. 최대한 적게 먹겠습니다. 국물은. 식이섬유 섭취해야 되는데 귀찮네요. 그래서 오이는 이따가 시간 날 때 중간에 이렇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물을 많이 마시거든요. 하루에 한 2리터는 마시는 것 같아요. 그거랑 별개긴 하겠죠. 오늘 저녁 소고기 and 소불고기, 간장 불고기, 개존맛 탱구리였고요. 밥은 한 공기 먹었습니다. 야채 많이 먹었고요.
여러분, 운동 지금 방금 나왔거든요? 씨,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아씨, 빨리 가야 되는데. 아씨, 아니 무슨 갑자기 이렇게 비가 와. 아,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운동하러 방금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오네요. 일단 좀 기다려 봤다가 그치면 또 뛰고, 안 그치면 뭐 어쩔 수 없죠. 옛날에는 운동화 젖어도 그냥 뛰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운동화를 그거를 빨고 이러는 게 엄청 일이 되더라고요. 계획을 좀 수정하겠습니다. 소화될 때까지 걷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완료. 5.6km, 평균 페이스 9분 7초, 칼로리 528입니다. 걷다가 뛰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중간에 살짝 비가 왔는데 이미 멀리 가 있는 상태여서 그냥 쭉 했습니다. 완전 걷진 않았고 걷고 달리고 이렇게 반복했습니다. 킵 고잉. 팔굽혀펴기 그때 40개 했으니까 41 하고
41개 한다고?
41개 하고 씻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자, 오늘의 눈바디. 자, 오늘 운동 가기 전에 고구마 하나랑 식빵 하나, 피넛버터 한 스푼, 계란 후라이 2개 이렇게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 하체하는 날이라서 탄수화물 빡세게 먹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하체하는 날입니다. 하체하고 이거 뭐지? 레그 익스텐션 맞나요? 요거 하고, 그리고 뒤쪽 라인 스근하게 정리 한번 해주고, 그리고 레그 프레스 했습니다. 어우, 빡세더라고요. 이거 4장, 3장인가? 네, 3장 꽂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쿼트 했습니다. 스쿼트 70. 70은 한 번밖에 못 들었고요. 요건 아마 60일 거예요. 그리고 나서 hip thrust 했습니다. <laughs> 자극 오는지 안 오는지 만져주면서 했습니다. 오늘 웨이트 끝. 운동 끝나고 찰현미밥 200g, 간장 불고기, 돼지 간장 불고기, 계란 후라이 2개, 김치 이렇게 먹겠습니다. 오늘 힘 많이 썼어요. 많이 써서 많이 먹어야 됩니다. 김치처럼 이렇게 나트륨은 펌핑감 주기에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 많이 길렀죠? 저번에 그 무료 미용실 그때처럼 전화하니까 학원 방학 기간이라고 다음에 전화하라 하더라고요. 돈 주고 잘라야 되나 싶기도 하고.
저 요즘 이 노래에 빠졌습니다. 에스파파 참다행이야. 이거 요즘 탁재훈님이 다시 불러서 엄청 이슈되고 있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노래. 어쩌면 널 잊을지도 몰라. 웃어 이 바보야 제발 모르겠니 바래져 가도록 기도할게. 자, 오늘 저녁은 삼겹 김치 볶음밥입니다. 저 안에 뽀얀 건 닭가슴살입니다. 그리고 뭐 야채 먹었고, 근데 좀 많이 먹었습니다. 여기가 야구장인데 오늘 뭐 삼성이 여기서 뭐 야구했다고 하더라고요, 경기를. 사람들 엄청 많네요. 저는 포항에 야구장이 있었는지도 몰랐어요. 축구장만인 줄 알았는데 포항 괜찮네. 오늘 또 유산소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퇴근하고 운전해서 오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졸음 운전할 뻔했어요. 이런 적이 크게 없었는데. 거의 이거 뭐 광안대교 뺨치는 수준인데요. 포항으로 오세요. 야, 오늘 날씨가 많이 습하네요. 비도 잠깐 오고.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흐리다가 갑자기 소나기 한번 쫙 내리고 또 화창해지고 또 다음날 되면 또 흐리고 그러네요. 막. 오늘 러닝 완료. 4.4km, 페이스 8분, 칼로리 436입니다. 킵 고잉. 팔굽혀펴기 42개. Let's get it. 자, 오늘은 눈바디. 저 운동 가기 전에 식빵 한 장, 피넛버터 한 숟갈, 계란 2개 이렇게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자, 오늘 또 어김없이 스트레칭으로 시작했습니다. 원래 저렇게 손 뻗치고 하는 거 안 됐는데 이제 좀 되네요. 엉성하긴 하지만. 오늘 어깨 하는 날이라서 스미스 머신으로 바로 조져줬습니다. 한 3세트 하고, 그리고 머신으로 3개 될 때까지 중량 계속 올리면서 했습니다. 빡세더라고요.
그리고 덤벨 프레스 전면에 제대로 자극 들어갔습니다. 이거 하면서 신기한 거는 무게를 올리면 올릴수록 뭔가 고통이 덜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얼얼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레이즈 하고 끝냈습니다. 그리고 턱걸이 3세트 하고 끝.
자, 운동하고 삼겹 김치볶음밥 어제 남은 거, 그리고 김, 닭가슴살 한 조각 이렇게 먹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 먹고 가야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닭가슴살도 제대로 해동을 못했어요. 이 매일매일 운동하는 것도 운동하는 건데 매일매일 이거 먹는 걸 찍고 영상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코이티비라고 채널 있거든요. 그분은 하루에 영상을 2편씩 막 이렇게 올려요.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완전 리스펙합니다.
자, 오늘 저녁은 밥 한 공기랑 반찬, 멸치, 장아찌, 그리고 된장에다가 계란 후라이 2개, 그리고 닭가슴살 하나 이렇게 먹었습니다. 퇴근하고 가려는데 친구 아버지가 이거 먹으라고 해서 먹고 갔습니다.
젓가락이 안 났나?
젓가락이 낫겠지. 고동 아니면 이쑤시개나.
이쑤시개는 부서지냐.
저녁 운동 나왔습니다. 퇴근하고 이제 친구 데려다 주거든요. 친구 집에 데려다 주면서 친구 아버지가 고동 먹고 갈래? 이래가지고 본능적으로 예 좋아요 <laughs> 이렇게 했어요. 아이씨. 그래도 고동은 단백질 아닙니까? 물론 초장은 당이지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좋아요 하니까 친구 옆에서 표정이 그냥 막 이래요. 아, 뛰고 있는데 골뱅이 먹고 바로 뛰어서 그런지 배가 아프네요. 오늘 유산소 완료. 4.4km, 페이스 7분 56초, 칼로리 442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번 주 유산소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네요. 배도 많이 아프고 오늘은 뭐 직전까지 먹어서 그런 것 같긴 하지만 그 전날이나 전전날 또 힘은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뭔가 페이스가 안 나오는? 정신력이 떨어진 건가? 하여튼 요즘 페이스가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내일 인바디 결과 나오면 그거에 따라서 또 수정해야죠. 하여튼 킵 고잉. 자, 팔굽혀펴기 43개 시작.
자, 오늘은 눈바디 다이어트 91일차 13주차 몸무게입니다. 13주차 90.25, 0.45kg 밖에 안 빠졌네요. 80kg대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인바디 일단 재러 가보시죠. 일단 인바디 재기 전에는 뭐 먹으면 안 되니까 요거 식빵 아침에 늘 먹던 대로 계란 후라이 2개랑 식빵 2장 이렇게 해서 싸서 인바디 재고 그러고 먹고 운동 가겠습니다. 철저하게 해야지.
손잡이를 잡지 마시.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하고 왔는데 아, 짜증난다 진짜. 근육도 줄었고 체지방도 줄었어요. 일단 운동하고 이따 밥 먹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 가기 전에 싸온 토스트 먹고 갈게요.
헬스장 왔는데 이때부터 사기 저하가 엄청 돼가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심란해서 운동도 하기 싫어요. 헬스장 온 지 30분 됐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지 지금 유튜브로 영상 찾아보고 있고, 아, 공부를 확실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야 느낍니다. 경험하고 또 배우고 실천하면 되겠죠. 시행착오가 있어야 또 그만큼 성취감도 있는 거니까 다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킵 고잉.
사실 그냥 갈라 했거든요. 근데 친구가 니 맘 이해간다 이러면서 해주는 말 덕분에 갑자기 힘이 생겨서 바벨 로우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한 30분 동안. 그리고 이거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네, lat pulldown. 이것도 좀 빡세게 했습니다. 평소에 들던 것보다. 그리고 풀업 3세트.
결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왼쪽이 저번 주 거고 오른쪽이 이번 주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보면 체중은 91.2에서 90.4로 내려갔어요. 근데 골격근량이 200g이 빠졌어요. 체지방률도 0.1% 내려가긴 했는데 체지방 양이랑 골격근량을 비교해보면 저번 주는 골격근량이 34.0이었고 이번 주는 33.8, 200g 빠진 게 맞고 체지방량은 30.2에서 30.0으로. 그러니까 저번 주랑 비교했을 때 체지방이랑 근육이 1대1 비율로 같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닌 거죠. 그리고 이 추이도 보면 제가 한 94.2였을 때는 골격근량이 34.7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어요. 점점. 뭐 33.7 이거는 그냥 튄 거고 34.4에서 34.0, 그리고 33.8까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진짜 운동하기 싫었거든요. 근데 그냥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고 오히려 더 이악물게 됐어요. 운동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안 먹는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유산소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밥 먹고 이따가 또 공부하고 그래야겠어요. 또 출근 또 해야 되니까. 일단 현미밥 한 공기 조금 넘게, 그리고 닭가슴살 한 덩이, 돼지갈비 5조각, 그리고 깻잎, 고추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은 괜찮네. 굉장히 심기가 불편하지만 제가 뭐 어쩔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원인을 찾아내서 빨리 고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녁은 밥 한 공기랑 김치찌개 있는 건더기 조금이랑 삼겹살, 그리고 뭐 장아찌, 야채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운동 나왔습니다. 결과가 안 좋다고 해서 운동 안 하면 더 안 좋아지겠죠, 결과가. 짧고 굵게 5분 인터벌로 한 40분만 뛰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러닝 완료. 4.6km, 페이스 7분 36초, 칼로리 466입니다. 페이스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배가 별로 안 아파서 원래 페이스대로 최대한 가깝게 달렸습니다. Keep going! 팔굽혀펴기 44개. Let's get it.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우와!